안녕하세요. 오늘은 소수의 곱셈 한번 배워볼게요. 자, 앞에서와 같이 0.5 곱하기 0.7을 한번 계산해 볼게요. 자, 5 곱하기 7을 먼저 계산해주면 35가 나오죠. 자, 0.5는 소수점 한 자리 숫자이고 0.7도 소수점 한 자리 숫자입니다. 자, 1 더하기 1은 2죠. 그러면 소수점 하나, 두 개 해서 0.35 이렇게 나오겠습니다. 자, 밑에 한 번 더 연습해 볼게요. 0.6 곱하기 0.03. 자, 0.6은 소수점 한 자리 숫자이고 0.03은 소수점 두 자리 숫자입니다. 자, 더하면 세 자리겠죠. 자, 6하고 3하고 먼저 더해 볼게요. 18 이렇게 나오겠죠. 소수점이 세 자리가 나와야 되니까 0.018 이렇게 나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연습해 보겠습니다. 0.007은 소수점 셋째 자리 숫자이겠죠. 그 다음 0.02는 소수점 둘째 자리 숫자입니다. 따라서 7과 2를 먼저 곱해주면 14 이렇게 나오겠죠. 소수점 0.5째 자리 숫자까지 나와야 되니까 00014 이렇게 나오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